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제가 어렸을 때 티비에서요, 미국의 남북 전쟁을 소재로 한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 어, 같은 미국인들끼리 서로 정치적인 견해가 다르고 또한 경제적인 문제를 놓고서 싸우게 되는데, 어, 북군의 복장은요, 군복은 짙은 청색 옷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군은요, 옅은 회색의 군복을 입고서 서로 싸우고 있었습니다. 어, 솔직히 어렸을 때 본 거라 영화의 제목이나 혹은 내용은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도 잊혀지지 않는 한 장면이 있는데요. 그 주인공과 그 일행이 어, 살아남기 위해서, 뭐 어느 한쪽의 군인도 아닙니다. 그런데 살아남기 위해서 북군과 남군의 군복을 모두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쪽에서 북군이 오면요, 재빨리 어, 짙은 청색의 옷을 입고, 남군이 오게 되면 옅은 어, 회색 옷에 그 남군 군복을 입고서 그들을 맞이해서 위기를 모면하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 멀리서 그 군인들이 오는 것을 봤습니다. 그런데 주인공 일행이 보니까 그 군인들의 옷이요, 회색 옷이에요. 그래서 재빨리 남군 옷을 입었습니다. 남군 옷을 입고서 그 군인들이 가까이 오니까 저쪽에서부터 이제 남군 만세, 남군 만세 이렇게 부르면서 그들을 맞이하는 거예요. 근데 그 군인 일행이 가까이 오는데 제일 앞에 그 군인들을 이끌어가던 지휘관이요, 장갑으로 옷을 툭툭 먼지를 터는 것입니다. 봤더니 회색 옷인 줄 알았더니요, 짙은 청색에 먼지가 잔뜩 껴가지고 회색 옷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꼼짝없이 그 남군에게 포로로 잡히게 되었다는 것, 이것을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가 영적인 전쟁 중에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전쟁은요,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입니다. 이도 저도 아닌 회색지대, 내가 중간에 여기에도 맞고 저쪽에도 맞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간다? 아니요, 그렇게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내가 어디에 속해 있다, 전쟁 중에 있다면 어디에 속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느 편에 설지는요, 답이 이미 나와 있습니다. 세상의 유일한 주인 되시는 하나님, 그리고 마지막 날 세상 모든 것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편에 서야지 우리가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요, 하나님의 백성의 자세입니다. 또한 하나님 편에 선 그리스도의 군사의 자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군사는요, 어, 나의 생각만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분명한 구별된 표식이 있어야 합니다. 마치 군복으로 아군과 적군을 구별하듯이요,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내가 그리스도의 군사라면 반드시 하나님이 찾으시는 거룩한 옷을 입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게 되면요, 옷과 관련된 그런 비유가, 말씀이 많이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새 사람을 입으라, 입으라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도 이와 같은 맥락입니다. 아무리 지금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아간다라고 할지라도요, 제가 좀 전에 언급했던 그런 영화 속 내용처럼 교회 안에서는 믿는 자처럼 살아가고 교회 밖에서는 세상 사람들과 마찬가지 모습으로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들통나는 날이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우리 주님은 우리의 그 모든 것들을 다 지켜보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분명 주님의 자녀, 주님의 백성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옷을 입고 살아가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뿐 아니라 교회 밖에서도 아, 저 사람은 교인이구나, 크리스찬이구나 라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알 수 있도록 그러한, 어, 백성으로서의 옷을 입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성경이 말씀하시는 세상과 구별된 옷, 그리스도의 군사의 옷은, 옷을 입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먼저 옷을 입는다는 것은요, 우리의 행실이 구별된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이방인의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행하는 것을 보면요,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누구 편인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행함을 보면 우리가 어, 무엇을 하고 있는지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을 드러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옷이라고 하는 것은요, 겉으로 보이는 것이 옷입니다. 옷을 입고 속에 아무리 좋은 옷, 비싼 옷, 그런 옷을 산다고 할지라도 속에 감춰 놓으면 어, 드러나지 않습니다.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옷을 보면 아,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왜 옷은요, 직업을 보여줍니다. 군인이라고 하는 것도 군복을 입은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저분이 의사다, 간호사다, 옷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청소부도 마찬가지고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도요, 예복을 입을 때 그때 아, 저분이 목사님이구나 라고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옷은요, 지위를 보여줍니다. 옷은 부자인지 가난한 사람인지 혹은 지위가 높은 사람인지 낮은 사람인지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또한 우리의 옷은 우리의 성격도 보여줍니다. 아, 깔끔한지 혹은 저 사람이 좀 잘 못 챙기는지 지저분한지 그런 성격도 보여줍니다. 더 나아가서 옷은요, 우리가 무엇을 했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옷을 보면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범행 현장을 보게 되면 범행을 저지른 사람으로 의심되는 사람, 그 사람은 반드시 옷을 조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옷에는 흔적이 남기 때문에, 우리의 행위의 흔적이 남기 때문에 옷을 조사하는 것입니다.
계시록 십구 장 팔 절을 보게 되면요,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우리의 행위가, 우리의 행실이 우리의 옷이 되는 것이고 또한 우리의 영광이 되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행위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누구인지 드러내는 옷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행위로 우리의 믿음을 드러내고 또한 행위로 우리 주님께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복된 날, 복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옷은 우리의 무엇을 의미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옷을 입는다는 것은 무엇을 가리킵니까? 우리가 옷을 입는다는 것은요, 우리가 배운 것을 드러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배웠는가? 우리가 무엇을 아는가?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을 따르는가? 이것을 드러내는 것이 우리의 옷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십칠 절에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을 행한 같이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지금까지 우리가 그래 왔다는 것입니다. 마치 옷을 입은 것처럼 우리가 행한 것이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내가 어느 편인지 모르고 내가 어느 편에 서야 할지 모른다는 것을 바울은요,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방인들처럼 행하지 말고 이방인들처럼 똑같은 모양으로 모습으로 살아가지 말고 이제는 바뀌어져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전엔 어땠는데요? 이전에는 총명이 어두워졌다고 했습니다. 무지했다고 했습니다. 마음이 굳어졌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었다고 했습니다. 십구 절은 그러한 모습들을요, 감각이 없는 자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감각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요, 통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감각이 없으니까 통제가 안 되고, 통제가 안 되면 결국 자신을 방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십 절 보게 되면 이제 그리스도를 배운 우리는 달라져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배웠다면, 너희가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를 배웠다면 달라져야 한다. 왜 자녀가 어린아이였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린아이는요, 아직 통제할 줄 모릅니다. 어린아이의 행동은요, 자신의 그런 욕구를 따라서, 욕심을 따라서 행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자라가게 되면 차츰차츰 배우게 되면 아이의 행동은요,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행동이 변화합니다. 그런데 행동만 변화하지 않습니다. 아이가 커갈 때 보게 되면요, 어릴 때 입었던, 좋아했던 옷도 점점 청소년기를 거쳐서 성인이 되게 되면 바뀌어지는 것을 우리는 찾아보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어릴 때, 어, 인형 같은 영화 속의 동화 같은 그런 옷을 사주다가 어느 날, 아, 내가 더 이상 이것을 입지 않을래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우리는 마음속으로, 아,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 컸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일 절에 내가 어렸을 때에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또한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장성했다면, 우리가 그리스도를 안다면 아는 만큼 우리는 어린아이의 모습과 어린아이 때 입었던 옷을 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일 절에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우리가 가르침을 받았다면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버리는 옛사람을 벗어버리, 벗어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삼 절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새 사람으로 옷을 갈아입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아무리 마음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 내가 마음에 품고 있으니 이것은 남들이 모르겠지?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마음에 품고 있는 것은요, 마치 우리가 옷을 입은 것처럼 결국에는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 결국 그 생각이 내 행동을 결정할 뿐 아니라 나의 정체성을 어, 드러내게 됩니다. 남들에게 알려지게, 보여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누구에게 속한 사람인가, 어떤 옷을 입고 있는가, 결국 내 속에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를 가에 따라서 결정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직 우리 안에 세상에 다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품은, 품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을 품으시고 말씀을 품으시고 또한 주님의 뜻을 따라 우리가 움직이게 되면 세상은 우리를 볼 때, 야, 저 사람 그리스도인이구나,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라고 그렇게 인식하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 우리가 생각부터 마음부터 잘 다스려서 오직 우리 주님만 드러나고 또한 주님의 은혜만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복된 날, 복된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의 옷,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그리스도의 향기만을 드러내는 복된 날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착한 행실과 우리의 옳은 행위가 주님께만 영광이, 나, 아, 영광이 되는 날이 되게 하시고 또한 오늘도 세상에서 구별된 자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시며 또한 필요한 능력을 주시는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